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심하게 다쳤던 시리즈 액괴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첫 번째 액괴는요, 제가 1학년 때 일인데요. 1학년 때 제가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어느 날 걸어가고 있었는데 어떤 그가 밀어가지고 제가 나무턱에 걸려서 다리가 이렇게 많이 까졌어요. 이만큼 정도 이렇게 까졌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울기만 했고요. 엄마는 왜 울고만 있냐고 화를 내셨답니다. 엄마가 제가 몸이 좀 약해서 한약도 먹이시거든요. 근데 제가 아프신 거 싫어하세요. 그래서 그러셨던 것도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1학년 때 그 일 일어나고 나서 친구들이 저를 계속 놀리니까 제가 학교를 전학을 갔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슬픈 사연이었죠. 옛날로 돌아가고 싶지 않네요. 다음에 깨보라 고고싱! 고고싱! 아, 이번 액괴는요, 3학년 때 일입니다. 제가 그날도 주사 맞고 가는 길이었어요. 예방접종 맞고. 예방접종 맞고 가는 길이었는데요. 어떤 제가 아는 여자애가 갑자기 뛰어와서 저를 밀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마가 크게 까졌어요. 그랬던 기억도 있어서요. 근데 그거 꼬맬 때 진짜 아팠어요. 다시는 없었으면 했어요. 저는 그런 기억도 많아서요.
동생 어디 있어?
그런 기억이 많아서 그냥 잊도록 <laughs> 오늘 이후로는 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깨로 고고싱! 다음에 깨는요, 좀 많이 굳은 액괴예요. 제가 친구들이랑 일을 가고 있었는데요. 경찰 아저씨가요, 갑자기 뒤에서 빵빵 경적을 울리셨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뭔지 모르고 저는 그냥 길만 갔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뒤에 도둑이 있는 거예요. 제가 도둑이 저를 때리고 갔어요. 그때 진짜 등짝 스매싱 맞았어요. 그래서 진짜 아팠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진짜 아팠답니다. 여러분, 이런 기억 없었으면 하네요. 그럼 여러분 안녕!